할렐루야, 오늘은 교사 영성훈련 두 번째 시간 소명의식에 대한 말씀입니다. 한 마을에 오래된 교회를 보수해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교회의 목재 구조물을 다시 만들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었습니다. 마을에는 여러 명의 목수가 있었고 그 중에는 실력도 좋고 유명한 목수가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당연하게 그 실력 좋고 유명한 목수가 이 교회를 보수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감독관은 뜻밖에도 이 실력 좋고 유명한 목수가 아닌 마을 외곽에서 한적한 삶을 살아가는 나이든 목수에게 이 일을 맡겼습니다. 나이가 든 목수라면 비교적 젊은 사람보다는 오차도 있을 것이고 또 몸도 둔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로 교회의 감독관은 이 나이든 목수에게 성전을 보수하는 중요한 작업을 맡겼을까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나이든 목수는 조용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정직함, 그리고 그의 손은 수십 년 동안 겸손하게 이 목수의 일을 감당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목수의 마음은 이 성전을 단순한 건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으로 보았습니다. 결국 이 나이든 목수는 눈에는 띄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성품은 다른 목수들 중 그 누구보다도 정직하고 성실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능력을 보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눈에 띄는 사람, 눈에 띄는 직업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거룩한 목적이 있습니다. 구절을 보시면 거룩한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거룩한 부르심은 헬라어로 클레시스 하기아라고 하는데 클레시스는 부르심, 하기아는 하나님께 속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세상과는 다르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뜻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거룩을 위해 부르셨는데 이 부름은 그저 한순간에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나서 무엇을 잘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당신의 뜻과 영원 전부터 분명한 계획과 목적을 가진 프로테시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로, 앞에, 테시스, 두다, 놓다, 미리 정해두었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부르심은 결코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된 의지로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자녀야, 너는 그냥 살아가기 위한 존재가 아니란다. 너를 사랑하기에 내가 너를 불렀고 너를 통해 나의 뜻을 이루고 싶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거룩한 부르심으로 초대하십니다. 이것이 곧 소명입니다. 때문에 교회학교 교사라면 반드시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콜링이라고도 하죠. 그렇다면 교사의 소명의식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가만히 소명의식이 생기기만을 기다린다고 해서 이 소명의식이 생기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책 교사 베이직의 34페이지를 보시면 BA, Born Again, 거듭남을 뜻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교사의 소명은 구원에 대한 확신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다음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즉 교사는 은혜 위에 세워진 사명자입니다. 교사는 지식 이전에 복음을 체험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아이들을 변화시키는 힘은 나의 열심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임을 기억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나의 삶에서 복음이 살아야 이 복음이 아이들에게도 잘 흘러갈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이 있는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교사의 소명의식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때로는 말을 안 듣고 또 반항하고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않더라도 이 아이들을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고 품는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이 예수님이 피 흘려 살리신 영혼임을 잊지 않고 교사의 사랑은 인내하는 사랑, 또 포기하지 않는 사랑임을 우리 선생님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교사의 사명으로 세워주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우리를 초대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